안녕하세요. 오늘은 겨울의 낭만을 가득 느낄 수 있는 곳 중국 헤이룽장성의 하얼빈으로 떠나볼 거예요. 하얼빈은 마치 겨울왕국 같은 매력을 지닌 도시인데요. 지금부터 하얼빈의 아름다운 명소와 맛집들을 샅샅이 파헤쳐 볼까요? 가장 먼저 소개할 곳은 하얼빈의 랜드마크, 하얼빈 빙설 대세계입니다. 이곳은 매년 겨울 거대한 얼음 조각과 화려한 조명으로 환상적인 겨울 왕국을 연출해요. 밤이 되면 형형색색의 조명들이 얼음 조각들을 비추며 잊지 못할 아름다운 풍경을 선사하죠. 마치 동화 속 세상에 들어온 듯한 느낌을 받을 수 있을 거예요. 다음으로 하얼빈의 또 다른 명소인 중앙대가를 소개할게요. 중앙대가는 하얼빈의 번화가로 유럽풍 건축물들이 즐비하게 늘어서 있어요. 이곳을 걷다 보면 마치 유럽의 거리를 걷는 듯한 착각을 불러일으킬 거예요. 특히 밤이 되면 건물들의 조명이 켜지면서 더욱 로맨틱한 분위기를 자아낸답니다. 중앙대가에서는 다양한 상점과 레스토랑, 카페들을 만날 수 있으니 쇼핑과 맛있는 음식도 함께 즐겨보세요. 하얼빈에서 빼놓을 수 없는 또 다른 명소는 바로 성소피아 성당입니다. 이 성당은 비잔틴 양식으로 지어져 웅장하고 아름다운 자태를 뽐내요. 성당 내부에는 하얼빈의 역사와 관련된 사진들이 전시되어 있어 하얼빈의 과거를 엿볼 수도 있답니다. 성당 앞에서 사진을 찍으면 멋진 기념사진을 남길 수 있을 거예요. 자, 이제 하얼빈의 맛집들을 소개해드릴게요. 하얼빈에는 다양한 종류의 맛있는 음식들이 많지만 그 중에서도 꼭 먹어봐야 할 음식들이 있답니다. 먼저 하얼빈의 대표적인 음식인 꿔바로우를 추천할게요. 꿔바로우는 찹쌀가루를 묻혀 튀긴 돼지고기에 새콤달콤한 소스를 곁들인 음식인데요. 바삭한 튀김옷과 부드러운 돼지고기의 조화가 일품이랍니다. 다음으로 마라탕을 빼놓을 수 없죠. 마라탕은 얼얼한 매운맛이 특징인 중국식 샤브샤브인데요. 다양한 재료들을 골라 먹는 재미가 있답니다. 특히 겨울철에 뜨끈한 국물과 함께 먹으면 몸이 따뜻해지는 것을 느낄 수 있을 거예요. 하얼빈에는 다양한 마라탕 맛집들이 있으니 취향에 맞는 곳을 찾아가 보세요. 마지막으로 홍창을 추천할게요. 홍창은 돼지고기를 훈제하여 만든 소시지로 짭짤하고 고소한 맛이 일품이랍니다. 하얼빈의 길거리에서 쉽게 찾아볼 수 있으며 간식으로 먹기 좋아요. 홍창과 함께 맥주 한 잔을 곁들이면 더욱 맛있게 즐길 수 있을 거예요. 자, 이렇게 하얼빈의 아름다운 명소와 맛집들을 소개해드렸습니다. 하얼빈은 겨울의 낭만을 만끽할 수 있는 멋진 도시입니다. 이 영상이 좋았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